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당국의 청렴한 외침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사월 이십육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같이 싱그러운 날엔 길거리 차도 별로 다니지 않아.
아침의 프롤로그.
문득 지나가다 거울을 보면 오늘의 모습은 좀 예뻐 보이네. 이따가 널 보면 무슨 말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주간의 휴방기간을 마치고 저희 디케이비에스가 돌아왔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드렸을 때 벚꽃이 서서히 피기 시작했었던 것 같은데요. 벌써 분홍색 꽃잎은 떨어지고 파릇파릇한 나뭇잎이 저희를 반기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힘찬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월 이십육일 아침의 프롤로그의 진행을 맡은 함동입니다.
알록달록 손 흔드는 꽃
DKBS 라디오 방송이 진행되지 않았던 이 주라는 기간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다들 시험 공부는 잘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대면 수업을 하며 친해진 친구들과 외롭지 않은 시험 기간을 보냈었어요. 확실히 혼자 공부를 하는 것보단 친구들과 서로 의지하며 공부를 하니 더욱 잘 되는 느낌이었답니다.
태우고 날아가네. 바람이 우우루 너와 함께라면 얼마나 좋을까.
항상 온라인으로 보던 시험과는 다르게 대면으로 시험을 보니 낯선 기분이 들기도 했는데요. 매번 보던 방식이 아니었기 때문인지 처음 온라인 시험을 봤을 때가 생각이 났답니다. 사실 대면 시험이 원칙적으로 맞았지만 뭔가 더 특별한 시험을 보는 기분이었죠. 또 다른 동기들과 함께 시험을 본다는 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부담스러웠답니다.
사랑하는 사람아 손 잡고 놀러 가보자.
길거리를 걷다 보면 사랑 노래만 흘러나와. 나는 왜
오늘이 학교에서 지정한 마지막 시험날인데요. 다들 반드시 좋은 성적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시험을 망쳤을 때도 스스로 자책할 필요는 없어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처럼 성공을 위해서라면 실패를 딛고 일어나는 용기가 필요하니까요. 망친 시험을 만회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어떤 단어 쓸지 I don't know. 어떤 말을 할지 I don't know. 나는 왜 이런지 I don't know. You're on my mind. Baby 정말 생각 안 나. Body language로 자신이 있어. 보여줄게 girl just give me some your time.
자, 이제 시험이 끝난 만큼 남은 한 학기도 더욱 의미 있는 대학 생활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을게요. 반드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한 노력보다는 여러분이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지에 집중하시고 후회 없는 삶을 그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가나다라 마바사.
너무 완벽하지 않아도 걱정 많이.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윤석열 당선인에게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달걀 가격이 다시 상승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 등급이 이 급으로 내려갑니다. 걸그룹 트와이스가 일본 도쿄돔에서 단독 콘서트를 엽니다. 동남아 각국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입국 요건을 완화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윤석열 당선인에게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건의 내용은 과학교육 수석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안 위원장은 다음 정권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미래 먹거리를 찾는 점이다라며 특히 사 차 산업시대에 인재, 인재를 키우는 일이 중요하고 그것을 위한 큰 상징 중 하나가 과학교육 수석이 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달걀 가격이 다시 상승했습니다. 축산물 품질 평가원에 따르면 지난 이십이일 달걀 한 판 평, 한 판의 평균 소비자 가격이 칠천 원대로 올랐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일 개월 전보다 십 점 삼 퍼센트나 오른 값입니다. 달걀 한 판의 값이 칠천 원대로 올라간 것은 축산물 품질 평가원 통계 기준으로 팔 개월여 만입니다. 달걀 값의 상승 원인 중 하나는 닭 사료값 인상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 등급이 이 급으로 내려갑니다. 이는 지난 이십오일부터 시행됐습니다. 감염병 이 급은 홍역, 수두와 같은 등급으로 확진 시 격리 의무와 의료기관의 환자 즉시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앞으로 사 주 동안 이행기를 정하고 확진자 칠 일 격리, 격리 의무는 그대로 유지합니다. 또한 다음 달 이십삼일쯤 안착기를 선언해 실제 이 급 감염병, 감염병에 해당하는 방역, 의료체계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걸그룹 트와이스가 일본 도쿄돔에서 단독 콘서트를 엽니다. 일본 도쿄돔은 오만 명을 수용하는 일본의 대표적인 공연장 중 하나입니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트와이스가 당초 지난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이틀간 공연을 펼칠 계획이었지만 팬들의 호응에 힘입어 이십오 일 공연까지 추가했다고 말했습니다. 트와이스는 다음 달 십사 일과 십오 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뱅크 오브 캘리포니아 스타디움에서도 공연을 펼칩니다. 동남아 각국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입국 요건을 완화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보건부는 이달부터 입국 후 신속 항원검사를 폐지했습니다. 이에 더불어 백신 접종 완료자들은 이십육 일부터 사전에 피씨알 검사를 하지 않아도 무격리 입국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태국 정부는 현재 시행 중인 입국 당일 피씨알 검사를 내달 일 일부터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세계의 여러 나라가 점차 일상으로 회복하기 위해 준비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젠 쉽게 해외여행을 갈 수 있다는 소식에 희망을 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코로나십구가 더욱 줄어, 줄어들게 되며 하늘길이 넓게 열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를 통해 학생들의 유학과 관광 등을 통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생기길 바랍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십사 도, 최고기온은 이십사 도입니다. 오전에는 흐리며 잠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오후에는 구름이 많고 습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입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론드리데이의 Little While과 로고송 듣고 들어보면 너무 예쁜 순 우리말을 소개해주는 코너 순우리말 대사전으로 돌아올게요.
I like to think that I am reckless. I like the way that I forget I'm just a fish in this big sea. I like to think that I'm so helpless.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천이백오십일 천안학군단에서 이천이십이 년 육십삼, 육십사 기 알오티씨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일, 이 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모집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부터 오월 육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육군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학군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순우리말 대사전.
줄 알았지 그때 그 독서실. 하지만 그대로였어. 반가움과
여러분은 순우리말을 얼마나 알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 주변에는 생각보다 우리의 말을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 디케이비에스에서 우리의 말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좋은 뜻과 함께 여러분의 하루를 인상 깊게 남겨줄 순우리말 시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코너 순우리말 대사전의 표지를 펼쳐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우리말 대사전의 진행을 맡은 함동입니다.
미치도록 가슴 떨렸던 순간들을 난 아직 기억하는데 생각해봐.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난 것 같은
이 주 만에 찾아온 순우리말 대사전. 다들 중간고사 이전에 얘기해보았던 순우리말을 기억하시나요? 아마 전공 지식을 쌓으시느라 많이 까먹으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오늘부터 다시 제가 새로운 순우리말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새로운 단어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빛나고 있잖아. 사랑을 말하기 이보다 완벽한 밤은 없어. 지금이야. 우린 이 음악을 빌려 분위기를 빌려.
첫 번째 순우리말, 바로 자몽하다입니다. 감히 예상해보자면 많은 분들이 자몽을 과일로 생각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의 순우리말 중에서는 그 과일 이름을 딴 자몽하다란 단어를 가지고 있답니다. 이는 졸릴 때처럼 정신이 흐릿한 상태를 일컫는데요. 춘곤증에 시달리며 꾸벅꾸벅 졸고 있는 제 모습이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너에게 one, two, three 쉼처럼 확 빠져드는 이 순간. 사랑을 말하기 이보다 완벽한 밤은 없어. 지금이야. 우린 이 Oh baby, how you wanna do, yeah. 넌 나랑 뭐 하자는 건데. 나도 한 번쯤 다 들어본 말들.
다음으로 수박하다입니다. 곧 다가올 여름에 반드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수박인데요. 이 수박을 이용한 순우리말도 있었다니 저는 꽤 놀랐다, 놀랐답니다. 이 단어의 뜻은 무엇을 붙잡아 묶어둔다는 뜻이에요. 음, 제가 아는 수박과 수박하다의 뜻이 연관짓기 어려워 더욱 새로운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미안해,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야. 사실은 원래라는 말은 없어. I don't wanna fit you, yeah. 그래도 네가 떠나지 않을 거라니까. 자꾸만 나쁘게 해, 귀찮게 돼. Sorry but maybe I don't love you.
마지막으로 매실매실하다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성격이 대바라지고 반드러워 얄미운 사람인데요. 뜻만 봤을 때는 똑부러지는 사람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매실의 톡 쏘는 맛과 어딘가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욕심을 내보자면 저도 매실매실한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하답니다.
언젠가 누군가 네 입장이 되어본 적 있으니까.
따라라따따라 따라라따라라따 따라라따따라 따라라따라라. 미안해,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야. 사실은 원래라는 말은 없어. I don't wanna be you.
I was standing by myself, you asked if I could help, making drinks for everybody else. Asked who I came with, but I knew what that meant.
자, 오늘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과일의 이름과 같은 순우리말을 알아봤는데요. 자몽하다, 수박하다, 매실매실하다 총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단어가 더 입에 잘 붙나요? 저는 왠지 자몽하다라는 단어가 친숙하게 느껴집니다. 자, 그럼 수누리말 대사전은 여기서 마치고 비오의 Love Me 보내드리면서 다음 주 또 찾아뵐게요. 안녕!
And I can't find a connection, but I've got a collection. It makes me feel better, better, better. My swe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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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ater collection. I was sitting in the dark, you saw me from afar, ordered me a shot across the bar. Came and
Hey girl, where you at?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이선민, 기술 박채아, 진행 함동희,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